딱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이 건물은 유치권 항지중이라 되어 있고 완전히 공실로 폐허로 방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살 수 있을 만한 곳인지,
10년 전에 경매를 해가지고 들어온 거야. 힘들었죠. 힘들어하고 지금 그러더라고요. 경매에 뭐 5천 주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공사비 못 받아가지고 3억으로 받은 사람도 있고.
모든 개발 계획들이 정상적으로 되지 않자 사건이 발발하기 시작한 곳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파이팅 팔콘입니다. 오늘 이 현장은 운염도에 나와 있습니다. 폐허로 방치된 빌라에 사람이 거주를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사기와 개발 계획들이 맞물리면서 고통받는 이들이 있다고 해서 현장 작업차 나와보게 됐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곳은 운염도라는 곳인데요. 저희 뒤로 보이는 이게 빌라가 6개 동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영종도를 넘어가는 영종대교 다리 밑 바로 아래쪽에 있는 빌라 단지 되는데요. 현재 지어진 지 20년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방치가 되고, 또 왼쪽에 보면 바로 고압 철탑이 있습니다. 이 현장은 전기도 들어오지 않는데 준공 허가가 났다. 도대체 어떻게 사람들이 살 수 있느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경매로 진행이 되고 분양했는데도 사기당하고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은 곳 되겠습니다. 영종도에서 인천대교를 넘어갈 때 왼쪽에 보면 혹시 피디님 한상드림 아일랜드라고 들어봤어요?
저희 지난번에 영종도 리조트 촬영할 때 들어봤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지금 영종도를 딱 지나갈 때 영종대교에서 왼쪽을 바라보면 현재는 지금 골프장이 들어서 있고 대규모 개발 계획이 잡혀 있는 곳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섹터도 최근에 도원그룹에서 개발을 할 거라고 장밋빛 개발 계획이 나와 있는 곳 되겠어요. 인천공항을 갈 때 왼쪽을 보면 있는 곳인데 거기에 지금 이렇게 20년 가까이 방치되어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 현장을 다 둘러보면 건물이 한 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동이 있고요. 지금 딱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이 건물은 와, 유치권 항지중이라 되어 있고 완전히 공실로 폐허로 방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 피디님, 저 보이세요? 저기 2층에 샤시가 새로 되어 있어요. 사람이 살고 있다는 거고, 지금 또 저기도 보면 포터가 2대 차량이 있습니다. 사람이 살 수 있을 만한 곳인지, 저 건물은 완전 공실로 방치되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이 건물만 봐도 열벽에 뜯겨져 나가 있는 게 뜯겨져 나가 있고, 저기도 보면 상층부에 뜯겨져 나가 있고, 저기 위에도 보면 뭔가 이상한 것들로 막 되어 있습니다. 야, 이게 놀라운 현장이 알 수 없는데요. 와, 저거 봐요, 피디. 근데 여기 저기 에어컨이 있는 걸로 봐서는 저 집에 사람이 살 것 같고, 1층에 지금 개가 있고요. 왼쪽에 보면 저거 시골집에서 보던 가스 빼는 거? 그게 있거든요.
지금 사람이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멍멍이가 꼬리를 살랑살랑살랑 흔들고 있어요. 와, 와, 여기 어쨌든 저기 지금 두 세대, 여기는 한 세대인 것 같고, 이쪽으로 또 돌아오면 땅 바닥도 이렇게 다 망가져 있거든요. 어? 여기도 한 세대 살고 있다. 저기도 지금 샤시가 이게 아마 경매로 낙찰 받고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사람이 다 살고 있구나. 여긴 외부인 무단 출입으로 한 개 세대만 있어요. 지금 한 201호 한 개 세대만 있고, 아마 한 개 세대 들어간 사람이 자기만 들어가려고 열쇠로 해놓은 것 같고요.
팔콘님, 근데 여기가 건물이 부실해 보이는데,
많이 부실해 보이죠. 저기도 다 떨어져 있어.
근데 이게 준공 허가가 날 수가 있는 건가요?
예, 안 그래도 그때 당시에 이게 전기, 수도 이런 것들이 제대로 되지 않았다. 그래서 준공 허가가 나면 안 되는데 준공 허가가 났다고 했고, 그때 당시에도 문제가 돼서 이게 알아본 결과로는 해당 기관에서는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어떻게 전기 수도가 안 되는데 허가가 나왔겠느냐, 들어가긴 들어갔었다 라고 대답을 했었었는데, 여기 돌아보면 발전기가 비치된 있는 곳도 있어요. 그런 것도 있을 정도로 어쨌든 허가가 나긴 했지만 준공상의 문제가 되게 많았다. 대규모 아파트 단지도 보면 준공이 당연히 안 나야 될 것 같은데 났는데 되게 많죠. 뭐 예를 들어서 복도 크기도 안 맞고 누수도 있고 하는데 해당 관청에서 승인을 해줘가지고 입주민들이 피해를 보는 사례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여기도 아마 그러한 것들이 일부 애매하게 엮여 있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스통을 직접 사다가 깔아 놓으신 건가요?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도시가스가 들어올 수는 없을 거고, 이렇게 가스통을 배달을 시켜서 이렇게 연결을 해 놓은 것 같거든요. 여기 보면 1층이 보이거든요. 보이는데 이게 사람이 계속 거주는 안 하고 거주를 하는 듯한 느낌이긴 해요. 카페트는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사람이 계속 거주하는 느낌은 아니에요. 여기 오면 이봐요. 이렇게 발전기도 이렇게 있어요. 발전기. 그런데 조금 전에 아까 거기가 계속 거주한다고 보기에는 비닐이 안 뜯겨져 있어. 좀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비닐이 안 뜯겨져 있는데 낙찰 받고서 낙찰 받으신 분이 임대를 놓으려고 아마 수리 세팅 해 놓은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봐봐, 여기 보면 초인종도 없어. 이게 빌라 받으시고 지금 뭐 개발 보상 문제도 되게 많잖아요. 애로를 겪으시는 분들이 있고 뭐 시행사가 사기를 쳤다 막 그런 게 있어가지고 혹시 뭐 어떤 일이 있는지 현장 점검차 오게 됐거든요.
일단
갑자기 너무 더워가지고 <laughs> 죄송해요.
경매를 받아 들어온 거니까.
아, 맞아. 경매 냈더라. 아, 경매 받아서 들어오셨구나.
한 10년 전에
네.
경매를 해가지고 들어온 거야. 아마 투자 목적으로 저 했는데, 근데 뭐 골프장에 자꾸 무너지니까.
네. 아, 그렇죠. 그래도 지금 이제 골프장 들어오던데요.
지금 이제 며칠 전에 제가 개장했어요. 그리고 이제 인터체인지도 다시 생겨서 왔다 갔다 하니까.
근데 집 상태는 좋네요.
1층은 이 좀 장마철에 되면은 바깥으로 습도가 많아가지고
네. 네. 아, 습도가 많아가지고. 아.
문을 갖다가 공기 좀 통하라고 문을 열어놨더만은 그게 더 습도가 쫙 차버리는 거야. 그래서 문을 다 닫아놓은 거야. 도배가 해놓은 것도 다 떠버려요. 1층은 습도가 많아가지고 축축해.
그럼 이거 낙찰받고 나서 들어오시기에 많이 힘들지 않으셨어요? 여기 뭐 전기라든지 수도 이런 것들은 좀
그것 때문에 한 10년 동안 들어가서 끓인 거죠.
아, 그래서 한 2년, 2, 3년 전에 해결이 된 거예요.
네.
아, 고생 많이 하셨겠네요.
힘들었죠. 수도하고 생기 끄느라고.
그럼 사장님 저기 보니까 여기 앞에도 한 집 사고 저기도 한 두 분 사시는 것 같고 다 이게 경매 받아서 들어가서 사시는 거예요?
네, 세상에. 경매 받은 사람도 있고, 여기 공사에 한 사람이 공사비 못 받아가지고 3억으로 받은 사람도 있고, 근데 이게 처음에는 이게 3억으로 시킨 공사도 3억 받은 사람들은 이거 경매에 뭐 5천 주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 공사비로 또 3억 받은 사람도 있고, 그래가지고.
네. <laughs> 엄청 억울하죠.
그래가 막 예를 들어가지고 이걸 판다고 해도, 뭐 지금 1억 5천이 거래가 되는데, 2억, 2억을 받는다 해도 3억 받은 사람 2억에도 안 팔지.
그렇죠.
그렇죠.
그래도 1억
그 사람들은 3억, 4억, 5억이 되면 살까?
그렇죠, 그렇죠.
안 되니까.
네, 이렇게 지금 현재 점유자분을 한번 만나뵙고 여기까지 나눴습니다. 저분은 10년 전쯤에 경매로 이미 낙찰을 받았고 입주하신 지는 한 2, 3년 정도 되셨다고 하시고요. 다행히 그냥 본인이 실거주하기 위해서 거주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집 내부 상태는 뭐 수리를 하고 나니 누수가 있거나 그러지 않고 정상적으로 보였고요. 지금 이 주위에 나머지 세대들도 건설업자가 대물변제로 받아서 거주하시는 분도 계시고 경매로 받은 분도 계시고, 지금 아까 에코비오스 사업 해가지고 도원그룹에서 협상을 하는 곳은 이 동은 아니고 현재 앞동 정도만 협상을 해서 한다라고 말씀은 하십니다. 아마 한마디로 얘기하면 기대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운염도 사건도 처음에 이게 뭐 항만 사업에서 개발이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틀어지면서 그리고 건축을 하면서 분양이 잘 안 되니까 대금도 납부할 수 없고 건축 관계자와의 관계도 안 좋아지고, 그러면서 건축물도 제대로 완공이 안 된 상태에서 허가가 나고, 지금 아까 얘기 들었지만 최근에서야 수도와 전기가 해결이 됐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서 총체적 난국이 맞물려서 돌아간 것 같아요. 그러면서 계속 경매 진행되고, 아까 그분도 얘기 드렸지만 또 막연한 기대감이라는 게 낙찰 받았을 때도 한상한례가 빨리 될 줄 알고 받았는데 아직도 안 되다 보니 이제 실거주까지 하시게 되시는 거고, 지금 그래서 최근에 이제 골프장이 이제 오픈된 건데 저것도 굉장히 늦어진 거예요. 늦어지게 되면서 아마 많은 분들이 기대감을 가지고 매입을 하고 사업을 진행했지만 그 개발 계획들이 맞물려서 진행이 되지 않으면서 부수적으로 발생하는 이러한 문제들이 다 발생하는 것 같긴 합니다. 물론 여기서는 뭐 수도와 전기가 공급이 안 됐는데도 인허가가 나왔다는 크리티컬한 문제도 있어요. 그게 아니었다면 이런 연결고리를 끊을 수 있었겠죠. 스위스 치즈 이론처럼 어떤 사고가 발생할 때는 다 중간중간에 이 치즈 구멍처럼 다 연결이 돼야 사고가 발생을 하거든요. 분양했는데 막 개발 안 되지, 개발 안 됐는데 허가는 또 완공이 안 됐는데 떨어지지, 그 상태에서 분양은 되지, 분양된 상태에서 받은 사람은 있지, 공사대금 못 받지, 막 개발 계획 또 무너지지, 경매 진행되지, 받는 사람은 있지, 또 다른 개발 계획 나오지, 그러한 것들이 총체적으로 맞물려지면서 이러한 사건이 나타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이 긴급출동 119 현장을 다니면서 보면 아주 공통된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 어느 곳이든 엄청난 개발 계획이 없는 곳은 없다. 그래서 우리가 개발 투자할 때는 초창기에 개발이 된다는 얘기 듣고 하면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겠지만, 통상적으로 저희가 투자를 할 때는 내 수익은 조금 작지만 확실한 수익을 위해서 거의 완공 직전에 투자를 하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너무 초창기에 막연한 기대감으로 어떤 부동산을 매입하시거나 투자를 하시거나 하시는 건 조금 신중한 접근이 굉장히 필요해 보입니다. 야, 근데 여기가 무서운 게 뭐냐면 아마 지금도 경매 물건이 나와도 낙찰이 되고 진행되고 있는데, 최근에 또 나온 기사를 보면 여기가 이렇게 해서 끝이 날 것 같은데 에코비오스라는 단지를 조성한대요. 지금 현재 보이는 이 위치가 예술마을 지구로 들어가고요. 밑쪽으로는 미디어 콘텐츠 지구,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한류 지구 등이 들어가면서 여러 가지 개발 계획들이 맞물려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한상 드림랜드 개발에 맞춰서 개발이 되는 것 같은데, 여기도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보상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는 것 되겠어요.
팔콘, 근데 여기가 저희가 찾아오기도 힘들 정도였는데 이런 위치에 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 우리가 들어올 때도 보면 왜 이게 발달이 됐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준다고 생각하는데, 저희 들어올 때 보니까 기반 시설 엄청 이제 다 닦아놨죠. 개발이 될 거라고. 이게 그런 기대 심리에 의해서 진행이 된 건데, 2006년도에 운염도 쪽에 신항만을 건설한다는 국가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었고요. 그래서 이 땅이 지금 현재 보이는 게 약 3,100평 정도 되거든요. 감정가격 18억 정도에 진행을 했었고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다 보니까 경매로 낙찰받으면 허가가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약 9억 800만 원 정도의 장씨가 낙찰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개발에 따른 토지 수용 또는 신축 건물을 해서 개발 계획이 있다 보니까 분양하면 좋겠다고 해서 매입을 하게 됐고, 그리고 이 토지를 3년 뒤에 한 3명 정도에게 다시 매각을 하게 되고요. 매각을 하고 나서 이 건물을 짓게 되는데 8개 동 정도 되는데, 건설업자에게는 대물변제로 건물이 다 지어지고 나면 각 호실들을 대물변제로 주는 조건으로 건축을 했던 단지 되겠어요. 그런데 모든 개발 계획들이 정상적으로 되지 않자 사건이 발발하기 시작한 거 되겠습니다. 자, 일단 그랬던 단지 되겠는데, 와, 저 할 말을 조금 있게 만드네요. 또 이 사건이 끝이 아니에요. 지금도 우리가 현장을 왔지만 가장 최근에 2000년도쯤에 여기 이 건물 보이죠? 이 건물이랑 저쪽에 있는 땅만 또 경매로 낙찰이 됐어요. 경매로 낙찰이 되고 건물은 매각제로 나왔는데 저기가 아마 근린 시설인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특이한 게 여기에 경매가 계속 진행 중이었거든요. 약 감정가격 1억 초반에 나왔던 물건들이 다 낙찰이 됐어요.
팔콘님, 그러면 여기 빌라들 같은 경우에는 분양이 어떻게 이루어졌고 지금 소유주는 누군가요?
그래서 이게 30세대 이하는 특별한 분양 절차 없이도 건축주가 임의로 분양을 할 수 있어요. 그때 당시에 14세대를 분양했는데 25평 분양가가 한 대당 약 3억 수준으로 분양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다 분양된 건 아니고 거의 대부분이 장씨 일가가 가지고 있고요. 근데 문제가 됐던 건 원래 건축을 했던 사람이 대물 변제로 반환받기로 했는데 한 채도 받지 못하고 나머지 분양받았던 물건들도 임대가 안 맞춰지고 매각이 안 되면서 경매로 다 진행이 된 거예요. 그래서 가장 최근에도 보면 경매가 한 4-5건 낙찰이 됐는데 약 7천만 원 정도 수준의 낙찰이 됐고요. 그렇게 낙찰된 물건들이 지금 이렇게 보면 하나하나 들어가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임대를 싸게 맞추고 개발될 때까지 가져가겠다 이런 생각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임대가 솔직히 맞춰지는 것도 되게 신기하긴 합니다. 이게 위치가 들어오면서 바뀌었지만 굉장히 안쪽으로 들어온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게 또 사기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게 그 도원그룹에게 전부 다 소유권이 이전됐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면서 준공하고 나서 분양하면서 편취를 하고 나머지는 은행에서 대출을 받았을 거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경매를 날렸고, 또 일부 소유는 자기네들이 신약만 계획이 원래 정상적으로 했으면 아주 장밋빛 인생으로 끝났겠죠. 근데 그게 안 되면서 분양하고 나서 건축을 하면서 분양을 일부 했는데 그 분양 대금을 가져가고 건축업자에는 대물로 주지 않고 은행에게는 또 대출을 정상적으로 받고 일부는 경매 날리고 다시 가지고 있던 거는 도원그룹에 매각을 하면서 이 일련의 절차들이 너무 사기 행각이 아니냐라고 울분을 토하는 현장이 되겠어요. 근데 저도 현장을 오게 됐는데 와, 이 현장의 느낌이 정말 좀 놀랍긴 합니다. 제가 오늘 처음 운염도를 오게 됐는데요. 처음에 현장을 왔을 때는 정말 거주하시는 분이 한 분도 없을 것 같다라는 인상을 받았지만 실제로는 거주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그분들마다의 속사정을 일일이 알 수는 없고 생각을 다 알 수는 없지만 그분들이 앞으로는 더 이상 피해받지 않는 일들이 발생을 했으면 좋겠고요. 시청하시는 분들도 신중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